안녕하세요, 주과장입니다. 오늘도 또 당근 구이. 네, 지금 여기는 다른 곳인데 또 한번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로또 판매 안 해요?
네, 로또 없어요.
아, 없어졌어요? 5만원 주세요. 자동. 1008에 아, 당첨 가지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주과장입니다. 자, 오늘도 1008에 자, 스마트폰으로 바로 찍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저번에 저기 갤러리 뭐냐 카메라 웹으로 했더니 잘 안 돼갖고 이번에 네이버로 해요. 사람은 점점 발전을 해야 돼요. 자, 갑니다. 짠! 아이씨, 꽝이네요. 자, 다음. 짜자잔. 꽝. 아, 나 진짜. 하. 자, 네이버 앱이 좋네. 자, 아이씨, 그 사이에 꽝 됐네 또. 꽝이에요. 이야. 꽝. 씨. 아, 이번 주도 번호가 0. 이야. 어쩌라. 아이씨, 꽝. 맞아라. 아, 나씨. 또 꽝이네. 되라. 되라. 아, 꽝, 씨. 아. 되라. 제발. 어, 뭐야? 아이씨, 뭐, 번호 엄청 많이 맞았는데 5,000원이네. 자, 그래도 하나 또 됐네요. 오예. 맞아라. 맞아! 뭐야? <laughs> 보여요? 하나도 안 맞은 거? 우와, 대박이다 이거. 와, 하나도 안 맞았어. 와, 씨, 이런 수가 있구나. 아, 욕 나올 뻔했어 순간. 마지막 자!
되라! 나씨, 꽝이네. 아, 그래도 이번 주 이렇게 한 장 또 5,000원 맞았네요. 아, 다행이다. 그래도 꽝이 아닌 게 어디야. 아, 다음 주에 또 봐요. 빠이빠이.